안녕하세요. 축산인 여러분. 오늘은 농장의 경제성과 가축의 건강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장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여물통입니다. 단순히 먹이를 담는 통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아닙니다. 어떤 여물통을 쓰느냐에 따라 버려지는 사료값이 달라지고 가축의 성장 속도가 달라집니다. 오늘은 튼튼하고 효율적인 여물통을 바탕으로 실패 없는 여물통 구매 팁을 5분 동안 꽉 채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여물통을 고를 때 가장 먼저 보셔야 할 점은 바로 허실 방지입니다. 염소나 소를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가축들이 고개를 흔들며 먹다 보면 바닥에 흘리는 건초와 사료가 어마어마합니다. 바닥에 떨어진 사료는 가축의 배설물과 섞여 오염되기 때문에 다시 먹일 수 없습니다. 이는 곧 사료비 낭비로 이어지고 농가 수익을 깎아먹는 주범이 되죠. 오늘 소개하는 제품처럼 입구의 각도와 깊이가 가축의 구강구조에 맞게 설계된 제품을 선택해야 가축이 먹이를 파헤치는 동작을 최소화하고 밖으로 튀어나가는 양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소재입니다. 축사 환경은 생각보다 가혹합니다. 가축들이 들이받고 밟고 올라타는 일은 일상이죠. 이 여물통은 일반 플라스틱이 아닌 충격과 하중에 강한 고강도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겨울철 매서운 추위에 깨지거나 여름철 강한 햇빛에 부식되어 가루가 날리는 저가형 제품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특히 모서리가 라운딩 처리되어 있어 가축이 급하게 먹다가 눈이나 몸을 다치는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튼튼한 여물통 하나가 병원비를 아껴주는 셈입니다. 이 제품은 1m 길이부터 최대 2.5m까지 다양한 사이즈가 있는데요. 우리 농장에는 어떤 크기가 맞을까요? 1m 사이즈는 좁은 칸막이 축사나 어린 염소, 양 또는 송아지를 개별 관리할 때 최적입니다. 공간 활용도가 아주 높습니다. 1.5m 사이즈 가장 추천하는 표준 사이즈입니다. 성체 염소 여러 마리가 동시에 먹기에 충분하며 중소형 가축용으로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2.5m 제품은 대형 축사나 소, 말 같은 대형 가축에게 사료를 급여할 때 사용합니다. 길이가 넉넉해서 가축들끼리 먹이 다툼을 하는 것을 방지해주고 모든 가축이 골고루 영양을 섭취할 수 있게 돕습니다. 왜 이 제품이어야 할까요? 구매자들이 입을 모아 칭찬하는 포인트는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조립과 설치가 간편합니다. 누구나 손쉽게 축사에 고정하거나 배치할 수 있습니다. 둘째, 위생관리가 쉽습니다. 사료 찌꺼기가 끼지 않는 매끄러운 표면 덕분에 물청소 한 번이면 깨끗하게 유지되어 가축의 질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셋째, 확실한 비용 절감입니다. 허실을 줄여주는 설계 덕분에 한 달만 써봐도 절약되는 사료값으로 여물통 값을 뽑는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여러분, 축사는 장비빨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똑똑한 여물통 하나가 여러분의 노동력을 줄여주고 농장의 수익을 높여줍니다. 지금 바로 아래 링크를 통해 우리 농장에 딱 맞는 사이즈를 확인해 보세요. 튼튼하고 위생적인 여물통으로 여러분의 가축들에게 더 좋은 식사 환경을 선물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 유익한 축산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